예순일곱의 유학생. 삼월 하순 일요일. 바람이 차고 썰렁했다. 생각은 했지만 거의 잊고 지냈던 임선생한테서 전화가 왔다. 특별한 일이 없으면 오늘 오후 여섯 시 무렵 저녁을 함께 하자는 것이다. 시내 용수산 식당에서 만나자는 것. 한국 유학생들에게 잘 알려진 불고기집이다. 충남 광천 출신의 김 사장이 조선족 아내와 함께 운영한다. 읽다가 놓아둔 강원대 주교수님의 몽골과 관련한 조선을 재해석한 글을 읽었다. 고려의 협력 속에서 징기스칸이 대제국을 세웠다는 것이다. 광개토대왕이 말을 달리던 내몽골 훌란보르를 답사하면서 거기서 삼 년 사 개월을 살았다고 한다. 산설고 물살은 몽골에서 학문적 소신을 위해서 그만큼 버틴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닌가. 그것도 학교에서 민주화 운동으로 정부의 미움을 사서 해직당하고 난 뒤의 이야기니 얼마나 삶이 고달프고 마음이 추웠을까. 몽골과 맥골은 본디 한 결에 있는데 동서로 갈라졌다는 주장. 갈라지는 과정에서 이별의 아픔을 안고 넘어간 산. 소흥안령이 바로 아리랑 고개라는 것이다. 산스크리트 말로 아리랑의 아리는 임을 말한다. 멀리 가버린 임에 대한 그리움, 아픔을 노래한 것이 아리랑이 아닐까. 황사 속에 하루해가 저문다. 집 앞 미루나무에 봄은 왔는데 아직 소식이 없다.
부는 바람에 가지만 흔들리고 날아다니는 새들도 보이지 않고 들새들이라도 몇 마리 있으려나. 장백산 빈관을 지나노라면 장춘에서 가장 큰 나무공원이 있다. 그 옆으로 난 소나무 아름다운 길인 해방대로를 접어들었다. 용수산으로 가보니 십여 분 전에 벌써 임선생이 와 있었다. 한 번 보았다고 주인이 반갑게 인사를 한다. 생각보다 많은 음식을 주문했다. 나그네는 고기에 자신이 없노라고 하니 동태찌개며 명태찜 같은 것을 시킨다. 옆방이 시끄럽다. 한국서 온 유학생들이라. 나그네나 비슷한 중국말 수준으로 딱구녕을 찬다. 마치 자신들이 돈 많은 부자라도 되듯이 호기를 부린다. 여기서는 종업원을 후이엔이라고 한다. 손짓으로 조금만 소리를 낮추면 어떻겠는가 했지만 그것도 잠시뿐 제세상 만난 아이들 같다. 침이나 뜸도 배우시나요? 한국의 수지침 같은 것을요. 답사 다닐 때 노인 어른을 만난 적이 있는데 <clears throat> 학생들에게 잘 알지도 못하는 지압을 해주면 좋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더러 침이라도 놓아드리면 아주 좋아할 것입니다. 기회가 있으면 침을 배우고 싶습니다. 알아보고 나서 알려주겠고 얼른 보기에도 불빛 아래 안경 사이로 보이는 눈빛이 예사로워 보이지 않는다. 정신력이 대단한 분인 것 같다. 칠순. 나이 타령이라도 할 법하건만 중의학원 이 학년이라. 여기서는 한국의 한의대를 중의학원이라 한다. 행정고시를 거쳐 공직에 있다가 정치의 뜻을 두어 자금 마련을 할 목적으로 사업을 했는데 실패를 하고 부도가 났다.
마침내 도망치듯이 중국으로 건너와 공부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는 것. 손 씻어, 손, 손을 씻으러 세수관에 갈 때 보아하니 다리도 불편해서 조금씩 저는 모습이 역연하다. 말 그대로 노익장. 자신이 하고 싶은 공부를 벗삼아 산다니 어찌 보면 행복한 분이 아닌가. 공부하는 분인데 한국서 오셨고 처음이니 오늘 저녁은 자기가 돈을 내겠다고 한다. 현직에 있는, 현직에 있는 나그네가 하겠다고 하니 굳이 자신이 내고 싶다고 한다. 정말 미안했다. 처음 중국에 들어오자마자 통풍을 앓았던 이야기를 하고 그런데 대하여 공부하신 일이 있느냐고 하니 잘 모르겠다. 꽤 아는 소리도 할 법하거늘 겸손하다. 자신의 꿈인 한의사 공부를 하니 중국어를 잘은 모르지만 재미있다고 한다. 교과서를 외우면서 미련하게 공부를 한다고 한다. 나이와 건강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는 임 선생님의 모습이 아름답게 보인다. 나이가 장애인가 열정은 행복의 새. 분떡에는 눈빛으로 내 가슴을 꿰뚫는 듯 운명을 열어젖히고 홀로 서는 기상이여. 정호환이었습니다.